안녕하세요, 마을햇님이에요. 오늘은 즐거운 해피해피 어린이날인데요.
어린이날을 앞두고 날씨가 비상이.
비가 와서 어디 놀러나가지도 못하고 속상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맑게 갠 예쁜 하늘을 테마로 해서 작품을 만들어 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네이처 스티커를 활용해서 탁상 거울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구름 스티커가 너무 예뻐서 꼭 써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쓸 날이 왔어요. 그럼 구름 색상에 맞춰서 레진 먼저 섞으러 가볼게요. 오늘은 크리스탈 레진을 써볼 거예요. 눈금이 있는 비커를 준비해 주시고요. 레진을 편하게 섞을 수 있도록 길쭉한 스패츌러도 준비해 주세요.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장갑부터 먼저 착용해 주세요. 크리스탈 레진은 1:1 부피 비율이고요. 주제 100ml, 경화제 100ml에서 총 200ml 섞을게요. 홀로그램 글리터도 미리 넣을게요. 크리스탈 레진을 섞을 때는 천천히 3분 이상 섞어야 하는데요. 벽이랑 바닥까지 꼼꼼히 긁어서 섞어야 미경화가 남지 않아요. 작은 비커 여러 개 소분할 건데요. 양을 비슷하게 맞춰서 총 4개로 나눴어요. 조색제는 한 번에 다 넣기보다는 섞어보고 조금씩 추가하는 게 색감 맞추기 편해요. 조색제 다 섞고 나니까 벌써 레진이 따뜻해졌어요. 열이 더 오르기 전에 얼른 몰드 준비할게요. 크리스탈 레진이 워낙 경화가 빠른 편이라서 열이 오르면 금방 경화되거든요. 그래서 굳기 전에 서둘러서 작업을 해야 돼요. 완전히 굳었으면 탈형할게요. 남은 레진으로 동글동글 귀여운 구름도 만들었어요. 뒷면에 스티커 떼고 붙여주세요. 거울에 스티커를 붙이려고 보니까 거울을 붙이기 전에 스티커부터 붙일 걸 그랬어요. 거울 테두리 때문에 스티커를 미리 잘라서 붙여야 하더라고요. 하나씩 붙여볼게요. 받침대 두 개는 서로 연결해서 거울에 끼우기만 하면 돼요. 이제 남은 레진으로 만들어둔 구름을 붙일 거예요. 저는 코팅제로 붙였는데 UV 레진이나 접착제로 붙여도 충분해요.
그럼 이렇게 귀여운 탁상 거울이 완성됐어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